오늘은 라이벌 개인전을 해볼 겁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저는 라이벌 1대1을 개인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안 돼. 안 돼. 제가 레벨이 낮아갖고 잘 못해요. 근데 여기는 고수들이 너무 많아갖고 제가 상대가 안 돼요. 산탄총으로 일단 어느 정도 하고 있는데 고수들만이어서 너무 잘해요. 고수들이. 와우. 나밖에 안 나오는데? 숨어. 됐다. 나와. 오, 튀어. 아! 신고. 제가 그리고 라이벌을 알기 전에 이제 되게 좀 친구들한테 추천을 많이 받았거든요. 라이벌 재밌다고, 막 지금 로블록스의 라이벌 난리라고 지금 엄청 재밌다고 친구들한테 엄청 소식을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라이벌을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너무 어려워. 아. 우와, RPG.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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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너무 못하는데. 제가 그리고 오늘 유튜브가 처음이어서 약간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만 부탁드립니다. 아, 튀어. 이겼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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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아, 왜 이렇게 잘하지, 다들? 너무 잘하는데. 오, 뭐야, 깜짝아. 제가 지금 집중하는 말을 잘 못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사실 평소 일상생활에서는 으아! 말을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근데 막상 또 이렇게 하니까 말이 안 나오네. 오우, RPG 스킨들이 난리가 아니야. 빵! 빵! 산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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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맞췄네. 빵! 오, 잠깐만요. 아, 진짜 RPG 너무 세네요. 뭐야 이게. 아! 오! 아! 아! 오, 깜짝아. 어. 우와! 와, 뭐야? 와, 진짜 잘한다. 아! 아니, 시청자분들 답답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못해갖고 너무 많이 죽었네요. 아니, 이름이 후드네. 아, 후드님 스나이퍼를 많이 보긴 봤는데 전 스나이퍼 실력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 와! 잠깐만. 오! RPG! 우와! 나도 RPG 써야겠다. 저도 RPG 좀 쓸게요. 딱대! 일로와! 뭐야? 아하! 아하! 야호! 나도 RPG다, 이 녀석들아. 이야! 아! 하지만 사탄한테는 안 되고. 하따! 으아! 아니, 2단 RPG 뭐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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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저도 그냥 산탄 들게요. 저 RPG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튀어! 아! 아! Flare gun. 제가 사실 유튜브가 처음이라 되게 떨리거든요. 그래서 뒤에 지금 아! 되게 어색하네요. 유튜브를 처음 해갖고. 유! 살려주세요. 제가 너무. 오, 잠깐만요. 와, 뭐야, 나 여기까지 나왔어. 버그다. 얘 버그다. 저기 1등님은 아주 잘하는 분이네요. 와, 진짜. 와.
1등인 것 같아요. 신경을 쓰면. 아, 근데 제가 저희 엄마보다는 잘해요. 엄마는 실력이 심각해갖고. 아, 물론 이틀 전에 한 것 정도면은 치고 잘하는 거죠, 저희 엄마. 옆에서 보고 있는데. 와우. 깔끔. 와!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선방한 거죠. 저도 오늘따라 왜 이렇게 게임이 잘 되는지 모르겠어요. 원래는 다 지고 있는데. 악플은 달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지금 아주 1등이다! 수이! 1등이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